이래서 아가리 털면 안 돼, 사람. 띵!
유튜브 구독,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아, 간만에 빅토르다. 저거 별거 없어, 그냥. 아! 아, 클릭 잘못했어. 아씨. 빅토르 때 포인트는 초반 집 갈 때 그 업그레이드 못하게 하는 거. 애매하게. 나 안 가. 나 라인 너무 밀렸어. 가고 있었어. 아, 너무 무난하게 가는데? 아, 이 새끼 6렙 때 잡아야 되나? 아, 이미 업그레이드 할 돈은 벌었어, 저거. 꼬라지 보니까. 그렇지. 널 압박한다. 스턴. 그렇지. 평타. 어? 잡았지? 잡았지? 그렇지. 이게 타이밍이다. 이게 점화다. 아, 그만 뒤져 좀. 아, 무슨 법칙이냐 진짜? 이제 저러면 아예 개망한 거지. 아, 어우, 최고다 최고 진짜. 야, 걱정 마. 야, 한탄 지리니까 나만 믿어. 뒤졌다. 이 새끼 잡아야 돼! 잡아야 돼! 제발! 그렇지. 꺼져. 야, 이걸로 알았지. 리신 개 똥멍청인 거. 내가 궁 썼을 때 밀었어야 되는데. 그만 좀 당하면 안 되냐 제발. 토할 것 같아. 어우, 진짜 토할 것 같아. 아, 이지가 빙결강화 쳐들었네. 저 미친 새끼. 아, 존나 유튜버인가? 아니, 유튜버고 따라하는 건가? 따라할 거면 자랭이나 그런 데 가서 해. 솔랭 와서 이지랄이야. 병신들. 아니, 친구들이랑 일반 게임 사던지. 좋아 보인다고 다 쓰지 마. 기본기가 쓰레기면 쓰면 안 돼. 저런 거 하는 사람들은 기본기가 좋아서 막 AD 소라카 그런 거 해도 막 캐리한단 말이야. 애초에 기본기 자체가 좋으니까. 근데 기본기도 개똥 쓰레기면서 뭐에 따라하냐고 저딴 거를. 빙결 강화 이주는 뭐야. 저러면서 얼건 가갖고 씨발 그냥 막 기어하게 만들어야겠다는 거야? 뭐하냐. 딜바 씨발. 저 원딜, 저게 딜이야? 저 루시안 따갖고 돈이나 벌자. 루시안 돈 많이 주니까. 롤은 역전하는 맛에 하는 거지. 아, 제발 그냥 튀어. 안 될 거야 니넨. 간다. 존나 먼 길 왔다 나 진짜. 간다. 가자. 1인궁. 그렇지. 피하고. 스턴! 그렇지. 잡아 저거 빨리. 뭐해. 아, 희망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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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간다. 아, 오빠야 하지마.
야야야, 대박 맞지? 죽어! 아씨. 진짜 야, 희망이다 이거. 여기서 이제 멘탈 부셔야 될 거는 루시안이야. 킬 먹고 하는 거 없다고 팀한테 욕 한번 먹어야 돼. 루시안 아무것도 못하게 한 두 번만 더 따고 바로 채팅 날린다. 아씨, 이렇게 기세 타면 안 돼. 뭘 해도 되는 줄 되네? 어, 뭐야? 왜 이렇게 돼? 잡고 그렇지. 1인궁. <laughs> 뭘 해도 되는구나. 이즈 쟤 뭐야? 아니 빙결 가니까 어? 얼건이 공짜잖아. 이게 이즈들의 트라우마가 그거란 말이야. 시작할 때 트포를 갈까 얼건을 갈까. 근데 빙결 강화를 간 다음에 트포를 가. 그럼 둘 다 간 거잖아. 저런 방법이 있네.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이래서 안 되는 거야. 맨날 이런 고민만 하고 해결할 생각을 안 하잖아. 이즈가 빙결 강화 쳐들었네. 저 미친 새끼. 아, 존나 유튜버인가? 아니 유튜버고 따라하는 건가? 내가 아직도 골드에 딱 머물러 있는 이유가 있어. 딴 거 없어. 스턴! 미사일 전사! 그렇지. 너무 맞았어. 대박이지? <laughs> 안 죽어. 그렇지. <laughs> 빅토르 봐, 저 새끼. 탱빅토르야. 이래서 유튜브 보고 따라하면 병신 새끼들 연습을 하고 해야지. 어? 아니, 무슨 마방으로 마방 가고 있어. 탱토르야. 저딴 걸 하냐고. 아. 여기서? 역시 빙결 강화. 내 레드 먹어도 되냐? 야, 이거 먹어. 빙결 강화에 레드까지 있으면 빙결 강화야. 존나 세, 진짜로.
이 뭔 개소리야!
자신감 사러 갈게. 자신감 사러 갑니다.
고와이네.
뭐야? 얼건 간 거야? 아니, 루시안 얼건은 뭐야? 뒤질래, 진짜? 아니, 무슨 저것도 유튜버야? 아니, 어디서 보고 저딴 걸 하는 거야. 얼건은 너무하잖아. 대박이지? 이거 대박이지? 넌 미사일에. 미사일 점화 Q 떠. 아, 지금부터 멘탈 부신다. 루시안. 불쌍. <laughs> 싸워라. 제발 싸워라. 더. 야야, 오. 아씨. 우리만 죽었어. 아, 이거 바로 줘야겠다. 어! 어! 이래서 아가리 털면 안 돼, 사람. 띵! 개새끼야. <laughs> 너도 뒤져! 아씨, 죽나? 아씨. 어, 뭐야? <laughs> 저 갑니다. 아, 야리지 말고. 저걸 다 루시안이 정리를 한다고? 와봐.
응, 잘 가시고. <laughs> 뭐야, 이 새끼. 아, 이 새끼 와드 깔려다 이거 알았네. 아, 미친놈. 미친놈. 아, 씨발. 와, 이걸 케넨이 병신. 빠다리 새끼 케넨 병신. 점멸 날리고. 이게 다 저 새끼 아까 저기서 구원 날려서 그래. 뭐야, 이 새끼. 아, 이 새끼 와드 깔려다 이거 알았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스턴! 전사! 잘 가시고. 스턴! 띵! 야, 제발 살려줘. 으, 어, 으, 허, 후. 야, 야, 야. 이 새끼 사지로 온 거야. 아, 쫙! 그렇지. <laughs> 미사일 궁 추진력 Q. 아, 씨. 스턴. 아, W. 그렇지. 느려졌잖아. 아씨. 야, 근데 이거 이대로 또 억제기 나오면 몰라. 한타. 이거 우리가 마냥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아. 걸렸다. 궁 추진력 미사일 Q stun 천사. 그렇지. 아, 뭐야? 뭐야, 방금 못 쓴 거야? 쉴드? <laughs> 묻히고, 잘 가. 넌 뒤졌어. 나이스 패스.